미 안녕하세요 언니입니다 특별한 한 주가 있을 때마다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핀란드도 이하지 이 유한우스를 아주 특별하게 셀레그레이트 한 겁니다 역시 언제나처럼 어, 이렇게 특별한 날이 오시되게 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이게 핀란드에 살다 보면 이 기분이, 하루의 기분이 날씨에 많이 좌지우지 되는 것 같아요. 소다가 들어간 물을 먹고 싶은데, 아니 마시고 싶은데. Mihin me mennään? going? We are going to I'm sitting in the backseat because we have all of our carpets I can I don't like my back seat Backseat Money. so what do we need tell me ve uh, room Ini nic Thank you 오늘 사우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